삼 열로 한번 가볼까요? 왜냐면 이 삼 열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거든요. 어떤가요?
나쁘지 않아요.
싼타페 비교했을 때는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링티비의 편집자 K.
오피디입니다.
네, 쏘렌토 실물 드디어 만나봤습니다.
맞습니다. 이 쏘렌토가 페이스리프트를 감행했습니다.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형제차인 싼타페는 full model change를 했죠.
엄청난 차이죠.
경쟁이 될까요?
경쟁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쏘렌토가 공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쏘렌토가 사실 절대 강자 아니었겠습니까?
그럼요, 엄청난 판매량을 보유하고 있었던 쏘렌토인데요. 페이스리프트만 해도 충분하다, 이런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인기가 있던 차다 보니까 이 페이스리프트만으로 full model change를 상대하겠다. 과연 그럴까요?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면부로 봤을 때 뭐가 바뀌었냐를 되짚어 보면은 최근에 나온 이 기아차들이 좀 세로 형태의 이런 램프를 많이 사용했지 않습니까? 이브이나인이 어떻게 보면 대표적이겠고요.
그죠, 스타맵 시그니처.
맞습니다. 그냥 그 스타맵 시그니처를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도 가져왔습니다.
패밀리 패밀리인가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패밀리 룩을 요새 잘하지 않습니까? 특히 기아는 이 호랑이 코부터 워낙 잘해왔던 회사다 보니까 이번에도 이 스타맵 시그니처를 어떻게든 넣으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헤드램프를 굉장히 세로로 집어넣으면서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시그니처인 스타맵 시그니처 디자인 트렌드를 녹여낸 페이스리프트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릴 부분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 그릴이 어떻게 바뀌었죠?
이전에는 헤드램프까지 일렬로 전부 다 연결된 형태의 그릴을 가져다라면, 이번에 변경된 페이스리프트에는 가운데에 그릴 형태를 따로 두고 양옆에 헤드램프를 따로 두고 타이어 노즐을 형상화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조금 어색했거든요. 왜냐면 그릴에 있는 형상들은 가로 형태를 유지하면서 헤드램프를 세로형으로 바꿨단 말이죠. 좀 이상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실물 보니까 아유, 기우였네요.
그럼요, 이 헤드램프와 그릴 사이에 뾰족 튀어나와 있는 그 호랑이 이빨 같지 않습니까?
네. 아하, 네. 막 만들어냅니다 이제.
엉! 네. <laughs> 네, 그러면서 큐브 타입의 헤드램프가 네 개가 들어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헤드램프를 실제로 동작시켜 보면은 아, 이쁘더라고요.
이뻐요.
그, 그렇죠.
잘 만들었어요.
이 깜빡이도 이쁘고요.
자세히 보시면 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 sequential 타입이 들어갔습니다.
아, 맞습니다. 뭐 이것도 옵션이겠죠. 네.
네, 옵션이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갔다, 예뻐졌다.
네. 아, 그리고 또 전면부에 바뀐 부분이 뭐가 있나요?
전면부에 바뀐 부분은 호랑이 코 윗부분을 마감하고 있는 부분이 본닛이 됩니다.
아, 맞습니다. 저희가 사전 공개 때 리뷰했을 때도 말씀드렸듯이 본닛이 호랑이 코 윗부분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덮고 있죠.
맞습니다. 이, 이런 형태가 사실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약간 clamshell 형태 아니겠습니까? parting line이 이게 많이 안 보인다는 게 생각보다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움 함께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자, 이 차는 그래도 이 그래비티 모델입니다. 현대차로 따지면은 캘리그래피죠. 네, 그래서 전용 디자인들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유의하고 보셔야 되는데요.
그렇죠.
이 아까 설명드린 그릴도 이 차는 그래비티 전용 그릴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범퍼 부분은 기본 모델은 이 크롬 형태의 약간 밝은 형태의 색상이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요. 네, 이 차는 그래비티 전용 모델이다 보니까 아래가 까만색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윗부분에 하나 숨겨진 램프가 하나 있습니다.
어, 뭔가요?
안개등이죠.
아, 요즘 안개등 많이 없어지는 추세인데 이 차는 있네요.
난 안개등의 헤리티지를 가져가겠다. 엘이디로 있다고요.
네, 측면부로 넘어와 보시면 이 측면부는 아무래도 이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크게 변화된 내용은 없어 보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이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휠이겠죠.
맞습니다. 휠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이게 도대체가 나올 디자인이 없어 보이는데도 아직도 나와요.
네, 요번에 나온 휠 디자인을 보면 기아에서 요즘에 밀고 있는 검은색과 흰색에 대비되는 휠 디자인을 가져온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이브이나인에서도 보시면 검은색 휠이 적용되지 않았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휠 디자인도 검은색 바탕에 커팅된 실버 휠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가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지 않습니까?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휠이 안 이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이 휠이 좀, 좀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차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웬걸요. 이쁩니다. 물론 이 차가 그래비티 등급이라 그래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래비티가 아닌 트림을 보더라도 충분히 이쁩니다.
아, 역시 모든 휠이 다 예뻐요.
싼타페 이거 가져가면 안 될까요?
이 역시 디자인의 기아인가요? 네, 그리고 옆면을 보면은 이 차가 그래비티만큼 창문 주변으로 있는 서라운드 몰딩도 어두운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계속 마, 말씀드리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이 그래비티 모델이다 보니까 이 그래비티 전용 요소들이 있는데요. 대부분은 약간 까만색으로 돼 있긴 합니다.
네, 후면에서는 몇 가지 좀 달라진 부분이 보이는데요. 전면의 헤드램프에 이어서 후면의 리어 램프가 달라졌네요.
아, 이게 저도 바뀐 건 알겠는데 이전의 모델이 어떻게 생겼었죠?
네, 이전의 모델은 똑같이 두 줄이 있는데 두 줄이 다 끊어져서 각각 있었거든요.
아, 아, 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두 줄이 한쪽 끝을 연결을 시켜줌으로 인해서 기역자 형태 또는 꺾인 형태, 세로 형태의 디알엘을 구현했습니다.
아, 이것 또한 스타맵 시그니처인가요?
네, 그렇죠. 스타맵 시그니처.
아, 그리고 이 전체적인 느낌은 사실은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크게 바뀐 느낌은 없긴 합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건 요거는 뭔가요?
보조 브레이크 등 밑에 보면은 뭔가 톡 튀어나와서 뭔가 새로운 게 하나 보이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뭔가 이게 부엉이 눈처럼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게다가 카메라가 두 개나 있어요.
맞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빌트인 캠이 되겠고요.
아, 후면 빌트인 카메라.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디지털 센터 미러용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아, 이 차에서도 디지털 센터 미러가 들어가는군요.
네, 이제 디지털 센터 미러가 대형차급에서는 일반화 환경이 만들어졌어요.
네. 어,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후면부가 사실 최근에 나온 싼타페가 참 많이 혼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게 또 어느 순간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 차가 좀 낯설게 <laughs> 보입니다. 싼타페가 나오면서 실내 공간을 극대화 뽑으려고 이런 디자인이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면 이 쏘렌토는 실내 공간이 극대화가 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기존 모델 자체가 워낙 극대화한 거 아닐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을 때 기존 모델 대비 바뀐 부분은 바로 이 계기판이 되겠습니다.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맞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이게 이제 현대 기아의 모든 차에 이제 적용되고 있어요.
게다가 커브드예요.
아, 맞습니다. 이제 뭐 기본입니다.
아, 뭐 놀랄 일이 아니에요. 새로운 트렌드를 그대로 반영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가 사실 많은 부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쏘렌토의 느낌이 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런 이 손잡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이, 이 센터에 보시면은 이 센터 부분도 사실 기존과 많이 유사합니다.
기존의 전체적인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공조가 또 가로 형태로 이어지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그 아랫부분을 보면은 케이 팔에도 들어갔던 변환 조작계가 또 들어갔습니다.
기아의 이런 디자인들이 전부 다 저 공조 스타일이 들어가는데요. 아, 이제 좀 눈에 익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는 이 공조 벤트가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그
맞습니다. 저기 ambient light까지 한 줄 쫙 있어주니까 아, 좋아요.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전에 쏘렌토 실내 디자인을 좋아하셨던 분들도 계셔서 요 새로 바뀐 디자인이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맞습니다. 저는 이 정돈돼 보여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실내를 봤을 때 이 차가 확실히 좀 고급스럽구나라고 느끼는 게 드디어 이 쏘렌토에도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된다고요.
에르고 모션 시트요?
맞습니다.
안마의자?
그렇죠. 이거 생각보다 편하거든요. 운전을 좀 오래 했다 싶으면 좀 지그시 눌러주기도 하고요.
야,
하지만 이 운전석에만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열에 와서 봤을 때는 이 차가 지금 육 인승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열의 시트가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헤드레스트가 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이런 윙 타입의 헤드레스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을 위한 차네요.
맞습니다. 이 차 사실 육 인승 하시는 분들은 이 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너무 편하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 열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물론 최근에 나온 싼타페가 조금 더 넉넉한 부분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열은 충분히 넉넉함이 있습니다. 이거 삼 열로 한번 가볼까요? 왜냐면 이 삼 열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거든요.
그렇죠.
이 삼 열을 봤을 때 공간 어떤가요?
나쁘지 않아요.
싼타페와 비교했을 때는요?
좀 작아요.
<laughs>
<laughs> 삼 열이라는 공간은 확실히 이브이나인을 제외하고는 쉽지 않은 공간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도 최근에 나온 싼타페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싼타페도 나쁘지 않지만 성인이 타는 삼 열을 생각한다면 카니발이 최고고요. 그 다음에 이브이나인이 그 다음 주자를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삼 열은 사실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지만 성인이 타기에는 그렇게 썩 만족스러운 공간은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성인이 짧은 거리를 갈 수 있다. 그리고 또 뭐 일부 아이들 정도는 적절하지 않을까. 네, 삼 열 공간이 그래도 넉넉했던 차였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싼타페가 워낙 더 넓게 나왔기 때문에 네, 이제 삼 열을 생각하신다면 다른 모델, 또 카니발 이브이나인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추천드려봅니다. 네, 그 외에 어떤 게 변화된 게 있나요?
네, 그리고 트렁크는 기존과 다를 것 없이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이 차가 공간이 넉넉한 차로 유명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전과 동일하게 확실히 공간적인 측면은 신경 쓴 흔적이 많이 있는 차다. 하지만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큰 변화를 주기는 힘들었다.
기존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건들 게 없었죠.
지금 보시고 있는 차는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고요. 사륜, comfort, Drive Wise, head-up, Smart Connect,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이 되겠습니다.
아, 풀옵션인가요? 그럼 얼마나 하나요, 이 차는?
지금 보시고 있는 차는 오천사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아니, 우리 얼마 전에 그 싼타페가 오천만 원 넘다고 엄청나게 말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차는 하이브리드예요.
어, 잠깐만요. 싼타페는 full model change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보더라도 이 쏘렌토가 페이스리프트인데도 가격이 비슷하네요.
자신감이 있는 거죠.
아, 물론 이 차가 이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비싼 모델이면 사실입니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
아무래도 이 패밀리 세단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아의 쏘렌토, 그 다음에 현대 싼타페가 있는데요. 이 싼타페가 아무래도 최근에 나오면서 굉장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점 오 터보 모델, 심지어 또 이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네, 굉장히 짱짱한 모델들이 나오고 있어요. 오백만 원쯤 더 주지만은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상당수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로 연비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 점 오 터보 연비 지금 편집자 케이께서 잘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언제부터 에스유브이가 가솔린이 많이 팔렸나 좀 놀랍지 않습니까?
네. 아, 맞습니다. 네, 하지만 이 쏘렌토는 다른 선택이 있다고요?
그런 쏘렌토는 디젤이 그대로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점 이 디젤이 여전히 건재합니다.
네, 선택의 폭이 다양하다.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있고 하이브리드까지.
아무래도 디젤 차에 대한 인기가 예전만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디젤에 대한 소유가 아무래도 있거든요.
그렇죠. 에스유브이 하면 디젤, 힘 있는 디젤을 선택하는 소비자 니즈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디젤에 대한 인기는 있다.
그렇죠. 음. 아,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이 신형이 좋다, 나는 좀 더 큰 공간이 좋다, 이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싼타페로 가실 것 같고요.
그렇죠.
아, 나는 그래도 연비하면 디젤 아니겠니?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쏘렌토 디젤을 선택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니즈가 다르니까요.
네, 지금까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둘러봤고요. 여러분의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꼭 차는 실물을 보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꼭 한번 타보시고요.
즐겨보시고 뜯어보시고 맛보세요. 네, 지금까지 오링티비의 편집자 K 감사합니다.
오피디였습니다.